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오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유타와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유타는 마이애미 원정에서 선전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순위 경쟁팀이었던 레이커스와 골스가 최근 매서운 기세로 승리를 추가하고 있는 것과 달리 패배가 늘어나며 이번 시즌도 플레이오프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올리닉과 아그바지 등이 떠난 이후 벤치 경쟁력이 떨어졌고 캐슬러의 결장도 뼈아픕니다. 그래도 마카넨이 마이애미 원정에서 이십오 점을 기록하며 부진 탈출의 신호탄을 쐈고 조지가 주전 가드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워싱턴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클리퍼스에 대패했습니다. 쿠즈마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도 높은 야투 성공률로 삼십이 점을 몰아치며 활약했지만 전력 격차가 컸습니다. 조던 풀이 벤치로 내려간 이후 평균 득점이 올라가긴 했지만 샤목과 키스퍼트 등 베테랑들의 경기력 기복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디트를 제치고 최하위에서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워싱턴은 최근 베글리와 쿠즈마 등이 프론트코트로 나서 최선을 다해주지만 리바운드를 확실하게 잡아낼 선수가 없습니다. 콜린스와 핸드릭스, 유트세븐 등이 리바운드 단속을 하며 상대의 세컨 찬스 득점을 저지할 수 있고 마카넨과 섹스턴이 공격을 이끌 유타가 홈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유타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새크라멘토와 시카고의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팍스가 부상으로 두 경기 연속 결장한 미네 원정에서 극적인 승리를 따냈습니다. 삼 쿼터 종료 시점 구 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연장으로 간 경기였는데 연장에서 수비가 빛났습니다. 사보니스의 육 파울이 있었지만 라일스와 반즈 등이 페인트 존 사수를 어느 정도 해줬고 몽크는 벤치에서 나와 삼십구 점을 몰아쳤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팍스가 돌아와 팀의 공격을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시카고는 지난 경기에서 밀워키에 패했습니다. 삼 쿼터 사 점 차를 추격하며 사 쿼터 승부를 걸려 했지만 쿤보의 페인트 존 침투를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드러먼드가 벤치에서 나와 다시 두 자릿수 리바운드를 기록했지만 사 번 수비수가 없는 것이 뼈아팠습니다. 그래도 부진하던 화이트가 살아났기에 드로잔과 부세비치의 득점 부담은 줄었습니다. 도순무와 카루소가 나서는 시카고의 백코트 수비가 좋긴 하지만 리그 최고의 스피드를 앞세워 상대 앞선을 공략할 팍스를 경기 내내 제어하긴 어렵습니다. 머레이와 반즈 등 포워드 자원들이 높이의 우세를 살릴 것이고 몽크가 이끌 벤치의 우위도 있을 세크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세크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엘에이 레이커스와 오클라호마의 경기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는 덴버 상대로 전반을 앞서며 경기를 가져가나 했지만 사 쿼터 모멘텀을 넘겨주며 역전패했습니다. 카림의 리그 최다 득점 기록을 갱신한 이후에도 기록을 이어가던 르브론 제임스가 사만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지만 데이비스가 십칠 점에 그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오클라호마시티는 피닉스 원정에 이어 레이커스를 연달아 상대합니다. 미네소타와 덴버 등 디비전 경쟁팀들 외에도 클리퍼스와 컨퍼런스 리더 경쟁을 하는 상황인데 어려운 일정입니다. 그래도 요키치와 돈치치 등 유러피안 스타들과 엠브이피 경쟁을 하는 알렉산더가 있고 벤치 경쟁력도 우수합니다. 높이가 좋은 레이커스 상대로는 비욤보가 홈그렌을 도울 빅 맨으로 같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레이커스는 나란히 평균 득점 이십오 점을 기록 중인 앤서니 데이비스와 제임스 듀오가 있지만 벤치에서 나와 십 득점을 해줄 선수가 없습니다. 왈라스와 아이제아 조 헤이워드 등이 벤치에서 나서 리드를 이끌 수 있고 길저스 알렉산더가 주전 구간을 밀리지 않을 오클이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오클의 승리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